솔직히 정말 이런 계기를 통해서 어, 카메라 앞에 계시는 모든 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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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정말 하면 된다라는 거. 정말 뭐든지 내가 마음을 굳게 먹고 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다 보면 정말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어, 말을 이제 전달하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학벌이 전혀 안 좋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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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Falling in Art 아동 심리미술 브랜드 대표 지성미 선생님입니다. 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또 누구를 <laughs> 초대했어요. 네, 아주 우리, 어, 반갑고 또 저한테 좋은 선생님이신데, 네, 오늘 초대했습니다. 한번 어떤 분이신지 우리 이화 선생님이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제 중국 산동성 청도시에서 이제 한국 아이들 그리고 중국 아이들 상대로 영어 학원을 십일 년째 해왔고요. 지금 현재는 어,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교육 창업 석사 과정을 이수하고 있는 조선족 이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또 청도라고 하는 것보다 아마 찡따오라고 하시면, 예, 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칭다오. <laughs>
네. 제가 한 이천십칠 년인가요? 십팔 년인가요?
네. 십칠 년.
십칠 년.
네, 십칠 년에서.
네. 십칠 년도에 제가 찡따오로 심리미술 그 수업 겸, 그 다음에 자격증 과정을 하러 사실 찡따오를 방문했을 때, 그때 이제 만났던 이화 선생님이세요.
그죠?
그때도 너무 이렇게 예쁘고 막 눈이 반짝반짝반짝 빛나면서 막 우리, 어, 한국에서 온 저 그 어린 선생님, 그때만 해도 서른세 살인가 그랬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쵸.
어, 어, 그럴 때 이제 선생님한테 뭔가를 가르치고 막 이렇게 할 때, 아, 뭔가 배우고 싶고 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로 심리미술 수업 자격증을 듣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인연을 맺었었는데, 우연히 또 한국에 계속 자주 오시면서 다시 한번 심리미술 자격증을 더 듣고 싶다.
예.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어, 또 수업을, 예, 작년 유월에 들었죠.
그쵸. 작년 유월? 예, 맞아요.
그러면서 코로나도 견디고 뭐 여러 일도 겪고 이러고 나면서 했는데, 이번에 글쎄 이화 선생님께서 미국의 펜실베니아, 펜실베니아 대학교에 입학을 하셨다고 하셔서 제가, 아, 선생님 어떻게 사십 대에도 그렇게 우리가 입학을 할 수가 있고, 또 교육자로서 선생님으로서 또 우리가 여성으로서 또 아이 엄마로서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원동력이 뭐예요? <laughs> 막 이렇게 다, 나도 내가 열심히 살지만 이화 선생님 뭐 이렇게도 열심히 살아요?
음. <laughs> 네네. 예, 예.
막 이러면서 하다가 저희가 이제 유튜브까지, 어, 찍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내가 사십 대인데도 이거를 이렇게 지금도 애들 많잖아요.
네.
영어학원 몇 명 정도 되죠? 운영하는데? 어, 예전, 음,
어, 지금 현재는 한, 어, 백, 한 이십 명 정도 되고요.
음.
예전 규모가 가장 컸을 때는 한 사백 명 가까이 됐었죠.
그니까요. 어, 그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영어학원을 하시고 또 지금도 잘 운영되고 있는데 왜 유학을 가고 싶고 왜 가야 된다고 느끼셨어요?
네. 음. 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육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십팔 년째 이제 영어 교육에 이제 종사하고 있고요.
음. 십팔 년째 영어교육. 예, 예, 예. 음.
음, 처음부터 지금까지 늘 어, 교육자로서 또 선생님으로서 또 선생님들이 한 리더로서 어, 끊임없이 배워야 된다는 생각을 계속 했고요.
네네. 음, 음, 음. 음. 어, 배워야 돼. 음, 음,
음, 그리고 아이들이랑 함께 성장을 해야 되고, 어, 선생님이기 때문에 어, 내 스스로 계속 나은 어, 사람으로 어, 성장해 나가면서 우리 아이들한테 본보기를 보여주고 이제 훌륭한 선생님 그리고 또 훌륭한 엄마가 되기 위해서 어, 신청을 했던 것 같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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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은 저의 인생의 꿈 중에 하나인 거죠.
음.
명문대 입학해서 <laughs> 에, 에, 명문대 세계 명문대 입학해서 진짜 그 어, 정말 전 세계에서 정말 가장 우수한 교수들과 그리고 우수한 교육자들과 소통을 통해서 정말 내가 교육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배우고 어, 그리고 정말 전문성을 더 갖고 이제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학습 환경과 학습 방법을 제공해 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아, 정말, 어, 명문대 입학해서, 응, 어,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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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제자들만 명문대에 <laughs> 보낼 게 아니라 나도 내가 먼저 체험해보고 어, 가겠다.
<laughs> 예, 그렇죠.
뭐 이런 생각. 근데 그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예,
애기도 지금 사실 어리고 어, 그다음에 뭐 운영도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 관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아무리 원을 운영하셨어도 또 계속 미 영어라는 게 이제 트렌드도 있고 또 새로운 걸 계속 받아들여야 하니까 그런데도 그 와중에도 공부의 끈을 놓지 않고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럼 원래 이화 선생님은 좀 공부를 잘하시고 학벌이 좀 좋으셔서 그러셨던 거 아닐까요?
아니, 아니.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을 붙었지만 이제 한국에 말하는 스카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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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이런 좋은 대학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못 갔기 때문에 자존심 상했죠.
음, 못 가니까, 어, 어,
그래서 실은 대학교 가는 거를 일단 포기했어요.
아, 정말, 어, 어,
<laughs> 포기를 하고 먼저 사회생활을 이 년을 하다가 정말 그, 어, 저는 이제 영어를, 영어는 좀 좋아했죠.
음,
영어를 좋아했고, 아, 이 년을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정말 학벌이 중요함을 알겠고, 어, 뭐 좋은 대학이 나를 성공하는 삶까지 이끌어 준다고 보장할 수는 없지만 그게 어, 기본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예, 다시 공부를 하게 됐고 예, 그래서 이제 한국 이제 예, 한국의 사이버 외대, 예, 한국 사이버 외대 외국어 대학교의 영문 어, 실용, 예, 실용 영어 그리고 이제 마케팅 예, 복수 전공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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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중요하죠. 음, 음, 한국에, 어, 사이버대, 어, 사이버 외국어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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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음. 아, 정말.
근데 그것도 온라인으로 했어요.
어. 아, 그러니까.
<laughs>
근데 그 온라인 외국어 대학, 사이버 대학 그 다음에가 유펜인 거잖아.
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얼마나 그게 그 노력의 산물이지, 사실.
예, 맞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제가 그 유펜 진짜 나오신 분이 교수님이 계세요.
예. 음, 네.
그분한테 어, 나 이러이런 여자분 선생님인데 그렇게 만났다니까 거기 들어가기 힘든데 어떻게 들어갔냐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네.
정말 그럴 정도로 그 유펜의 그 교육 창업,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런 석사 과정이 굉장히 소수의 인원을 뽑는다고 들었어요.
네. 음, 음. 네, 맞아요.
어떻게 돼, 돼 있죠?
네. 한 어, 워튼 비즈니스 스쿨 있잖아요.
음, 그쵸. 어, 어, 네.
그래서 거기랑 협력이 돼서 이제 나온 프로그램이고요.
음,
총 한 반에 오십한 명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모집이 됐는데, 어, 미국 학생 외에 우리 어, 해외 우리 아이들한테는, 네, 다른 분들한테는 이십 퍼센트의 어, 그 기회만 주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 극소수의 분들이 붙는 거죠.
오십한 명, 어, 어, 음, 네, 다른 사람한테. 어, 어, 그쵸. 그러니까 오십일 명 중에서 미국 사람들 빼고 이십 몇 프로, 그러니까 한 열 몇 명 진짜 있는 거잖아요.
예. 이십, 예. 그렇죠. 예.
거기 안에 또 우리 이화 선생님이 들어간 거여서, 그러니까 이제 좋은 기회를 받으셨는데 그런 절차 같은 거는 어떻게 돼요?
음.
뭐 시험을 볼 때 뭐 일 차, 뭐 이 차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네네.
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유펜을 어, 목표로 정했잖아요.
음.
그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저희는 성인이잖아요.
네네네, 예.
전 지금 사십 대이고요.
네네네, 예, 예, 예.
어, 성인 같은 경우에 제출할 때 우리 서류 중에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언어 성적이 가장 중요하죠.
언어 성적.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엘츠로 갔고요.
음.
아이엘츠 칠 점 이상, 어, 토플 이제 백오 점 어, 이상, 어, 최소 백오 점 이상이고요.
칠 점 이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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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음.
그리고는 이제 경력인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제 생각에는 어, 사이버를 나와서 온라인으로 제가 이제 과정을 이수를 사 년 동안 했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을 했어요.
경력, 음, 음, 음. 그쵸, 음,
어, 저도 이제 어, top 삼십 위 안에, 세계 top 삼십 위, 오십 위 안에는 어, 충분히 갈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top 십일 위까지는 그렇게 찍을 줄은 몰랐죠.
음. 그쵸, 그쵸. <laughs> 어, 아,
예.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어, 생각하기에 붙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창업이 경험, 예, 그리고 교육 한 업계에서 저희가 제가 신청한 게 교육 창업이고, 어, 저도 이제 십일 년 정도의 창업 경험이 있고, 어, 교육 어, 분야에서 십팔 년이라는 이런 경험이 어, 무시를 못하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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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asps> 그쵸. 음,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에세이, 예, 나 스스로가 보통이 아닌 특별한 어, 그런 이제 사람이라는 거를 우리가 어, 표현할 수 있는 예, 그런 에세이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음. 어, 표현해야 할 때, 어, 어. 음, 음, 음.
그 외에 또 추천서, 예, 추천서 세 분.
추천서, 어, 그러면 첫 번째 영어 점수, 두 번째, 어, 뭐였지? 어, 경력, 그다음에 세 번째 에세이, 네 번째 추천서.
예, 경, 경력. 예, 그리고 추천서, 맞아요. 예, 그런,
어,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이 다 하고 뭐 에세이 같은 경우는 혼자 쓴 거예요? 아니면 좀 누구 도움을 받기도 했어요?
음, 주로는 제가 혼자 썼고요.
어,
대신 이제 마지막에 전문가 도움을 좀 빌었죠.
아, 어, 전문가를 하면 뭐 유학원?
<laughs> 예.
뭐 이런, 어, 유학원 이런데, 음, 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네. 저- 아무래도 저희들보다는 전문 명문대만 정말 입학시키는데, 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경험이 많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음, 음, 음. 그런 유학원에 좀 약간의 도움을 받기도 해야 되는군요.
예.
어,
실은 저는 그렇게 도움을 받는 거를 굉장히 추천을 해요.
어, 맞아요.
저도 영어를 오래 했고, 영어를 잘하고, 실- 실질적으로 제 스스로도 충분히 apply가 가능하긴 하는데, 제가 한 이유는, 어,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예, 했던 거고요.
음, 어, 그쵸. 한데, 음, 어, 그쵸. 어, 어. 음, 음,
확실히 왜냐면 온라인으로 사 년을 다녔기 때문에 그런 거 염려를 해서 제가 예, 찾았던 거죠.
그쵸. 어, 어, 음, 어, 그치.
예, 근데 현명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어, 저도 그래요.
<laughs> 예.
저도. 왜냐면 뭐, 에세이를 아무리 잘 써도, 뭐, 유펜에서 원하는 인재상 뭐 이런 거다.
상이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면 뭐, 하버드는 이렇다. 이런 거를 이제 걔네들은 입학 관리 그렇게 하는 애들이니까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아무리 이게 영어로 에세이를 잘한다 해도 그게 이제 핀트가 나가면 안 되는 거잖아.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맞게 해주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그거를 받은 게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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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언제 그럼 입학하신 거죠?
어, 칠월 이십팔 일 날 정확히 입학을, 예, 올해, 올해 칠월 이십팔 일 날 정확히 입학을 했고, 네.
올해, 올해, 어, 어, 어. 입학을 했고, 어, 그리고 지금 거기서 아이랑 이제 남편은 이제 미국에 가지 않고, 사실 선생님만 혼자서 내가 기러기 엄마 했던 것처럼 지금 유학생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어때요? 혼자 이제 지내보고 처음으로 이제 오랜만에 이런 현업이 아니라 공부를 다시 하게 된 거잖아요.
네.
막, 아, 두 번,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너무 설레이는 거죠. 너무 행복하고, 예, 그렇죠.
사십 대가 두 번째 스무 살이래요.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두 번째 스무 살 완전히 이러고 있네.
예, 그렇죠. 맞아요.
어.
너무 행복하죠. 예, 설레이고, 음, 꿈만 같아요, 진짜로.
어, 음, 어, 네.
예, 제가 칠월 이십팔 일 처음으로 우리 그 유펜 교실에 앉아서 이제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너무 행복한 나머지, 예, 진짜로, <laughs> 예, 예, 그냥 어, 기분 자체가 구름에, 어, 구름 위에 둥둥 뜨는 예, 그런 느낌 들면서, 아, 진짜 내가 그렇게 간절히 원하던 명문대에 입학했고, 진짜 그 교수님의 수업을 지금 내가 듣고 있는 게 어, 현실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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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너무, 나 소름 끼쳐. 너무, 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진짜 둥둥 떠있나, 어, 음, 음. 원하던 거, 명문대에 막 <laughs> 듣고 있구나. 어, 아, 음, 음.
예, 그런 어쨌든 설레임이 있었고요. 예, 정말 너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 예, 예.
어, 그리고 해보니까는 다 연령대나 이렇게 같이 동기들이나 이런 오십일 명들이 다 어떤 사람들인지도 궁금해요.
네.
어, 어, 어.
그렇죠. 예. 어, 저, 저희 그, 어, 학과 자체가 교육 창업이다 보니까 이제 교육 쪽으로 어, 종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어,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교육 쪽에, 어, 교육 분야에 오래 종사하시고, 또 지금 현재 자기 스스로의 어, 어, 창업, 그죠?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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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자기의 어떤 교육 기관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예, 왜냐면 창업이다 보니까, 예, 어, 평균 연령대는 의외로 삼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가 꽤 많아요. 예, 그리고 엄, 그렇죠.
오, 그렇겠다. 아무래도 경력이 있어야 되다 보니까.
예, 그렇죠.
음, 음,
엄마, 어, 엄마 아빠인 신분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음. 음,
어, 연령대가 가장 좀 많으신 분들은 오십 대 후반도 계시고요.
음. 아, 어, 오십 대 후반도, 어, 와, 대단하다.
<laughs> 그리고, 어, 이런 직업군도 굉장히 다양해요.
어.
예, 정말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어, 의사, 예, 그렇죠.
음. 오, 의사인데 교육 창업을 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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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의사인데, 음, 자기가 느끼기에 의 대도 마찬가지고 의대를 목표로 의학 공부를 하는 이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어 이제 세우겠다.
음, 음, 음. 어.
예, 학교를 세우려.
어, 세우겠다. 학교를 세우겠다.
예, 예, 그죠. 의, 음, 그렇죠.
그래, 의, 의대생들을 위한 뭐, 우리 요즘 대치동에 뭐, 초등학생들을 위한 의대 입시반 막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게 아니라 이제 학교를 만들겠다.
그렇죠. 예, 예. 그런 그렇죠. 예, 예.
어, 그런 포부로.
예, 그런 포부로 오신 분도 계시고, 어, 그리고 뭐 다른 뭐 작가도 계시고, 어, 영화 배우도 계시고, 그다음 다른 분야 전혀 뭐 아이티, 어, 다른 전혀 분야를 하셨던 분도 계시고, 뭐 캠브리지나 이렇게 굉장히 유명한 대학에서 졸업하고 또 어, 제이의 어떤 석사 과정을 뭐 밟는 예, 그런 학생들도 있고요.
어, 음, 음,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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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받는 걸로 어, 오시는, 음,
정말 어, 저희 반에 오십일 명인데요.
음.
정말 우수해요. 예, <laughs> 예, 다양한 전 세계적으로 한 사십여 개의 나라에서 오신 분들인데요.
어, 인종도 다양하고, <clears throat> 그쵸? 음.
예, 정말 우수하더라고요.
뭐, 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
어, 그러니까 그렇게 유학하고 또 새로운 세계를 접하다 보면, 어, 다시 이제 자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타성에 적게 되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똑같은 반복된 일을 하고 이러다 보면.
그렇죠. 음,
근데 하나 이제 새로운 영역이나 환경에 가게 돼서 좋은 자극을 막 받고 다시 태어나는 기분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환경에서 자기가 원했던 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열심히 하실 것 같아요. 원래도 열심히 하시지만 어때요?
음, 음, 음.
공부 그런 스케줄이나 학업 스케줄이나 이런 뭐 빡셈이나 이런 어 이런 과정은 어때요?
예.
음.
너무 빡세죠? <laughs> 다들 어 정말 이제 미국에서 본과를 나오신 분들은 그래도 본과보다는 조금 수월하다고는 하는데 어 저희한테는 에, 너무 에, 어, 빡세죠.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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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음,
정말 하루에 스물여덟 시간도 이제 부족한 느낌이 들고요. 어, 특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국내에 또 하고 있는 교육 사업이 있고 어, 이제 학업을 병행해야 하는 동시에 또 엄마의 신분으로 또 이제 가정에도 어느 정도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저 혼자의 온전히 학습과 어, 이제 뭐 교육에 영어 학원 운영하는 거에 신경을 쏟긴 하지만 그래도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요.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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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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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한 시간 보니 이제 보통 이제 어, 수업 자체가 한 시간 반이나 두 시간을 위해서 어, 굉장히 많은 독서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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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리딩을 많이 해야 되는데 보통 예를 들면은 뭐 이틀 삼 일 안에 사백 페이지 정도의 책을 한 권을 뭐 읽어야 된다던가 다 영어로 된 원서를 읽어야 된다던가 그리고 각 교수님마다의 리딩이 정말 많아요.
어, 음, 음. 읽어와야 되는, 어, 어머, 어머, 어, 음,
정말 몇십 페이지는 아주 기본이고요.
음, 네네네, 예, 예, 어.
그래서 정말 어, 정말 꾸벅꾸벅 새벽 세 시 반, 네 시까지도 막 그, 예, 졸아가면서도 그걸 읽고 그냥 쪽잠 두세 시간 자고 공부를 예, 그, 그 다음날 수업한 적도 꽤 되고요.
음, 졸아가면서, 음, 어, 음, 음,
그런데 저희 그 주위에 그 동, 어, 이제 동기 우리 친구들 보면은 정말 하루 스물네 시간을 어, 스물여덟 시간, 서른 시간처럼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gasps>
정말 일 분 일 초를 낭비하지 않고 그 철저하게 시간 관리를 하면서 자기 어떤 생활, 학습, 운동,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교류를 통해서 에, 에, 정말 그 짜임새 있게 스케줄 관리하는 걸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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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류 또 다 하는구나. 어, 어, <gasps> 음, 음.
저도 나름 열심히 살았지만, 와, 그분들 보면서
그치요. <laughs> 그치. 어, 더 열심히 사. 내가 지금 현업을 운영하는 대표로서, 아니, 얼마나 선생님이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놨으면, 사장님이 지금 미국 가서 수업하고 이렇게 교육하고 있는데도, 어쨌든 중국에 있는 그런 영어 학원은 운영되어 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그 직원 관리며, 그 다음에 그 직원들과의 그 믿음이나 신의 관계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시스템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내가 만약에 나중에 나도 공부를 하러 간다면, 아, 그런 것들이 잘 체계화돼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저도 한편으로 들고, 너무 그 캠퍼스를 가보지도 않았지만, <laughs> 그 캠퍼스가 막 펼쳐지면서, 아, 나도 저기 가고 싶다는데, 어쨌든 공부하는 현실은 너무 힘들고 이제 빡세다는 거.
네. <laughs> 예. 음, 그렇죠.
어, 어, 어.
음,
근데 이제 이화 선생님은 사실 이렇게 영어 교육에 열중하시고 사실 어, 지금 이런 학력이나 이런 스펙도 계속 쌓아가시는데 근데 왜 사실 심리미술에도 두 번이나 저의 자격증 수업을 들을 정도로 관심이 있으셨거든요.
음, 네네.
왜 이렇게 심리미술이라든지 심리에 관심을 가지시게 되신 거예요?
음, 음, 제가 이제 십팔 년간 아이들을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로 뭐 한 만 삼, 사 세부터 시작해서 뭐 십팔 세 성인들까지 많이 접해왔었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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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특히 한 사, 오 학년부터 한 중학교 이 학년 정도의 사춘기 아이들도 정말 심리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아이들이 좀 많았었고, 그래서 저도 도움을 더 전문적으로 주고 싶었고, 특히 코로나가, 어, 우리 코로나 시기부터 시작한 때 태어난 아이들 보면은 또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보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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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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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쵸, 그쵸.
저는 전문가도 아니긴 하지만, 어, 아이들과 잠깐의 대화와 어떤 이런 소통 속에서 음, 아이한테 좀 더 전문적으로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어, 그쵸. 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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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 음, 음,
예, 선생님으로서 이 아이를 내가 좀 더 깊이 있게, 어, 좀 더 잘 이해를 한다면 이 아이의 니즈를 그때그때 바로바로 내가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어, 도움을 어, 줄 수 있다라는 생각에 좀 더 심리적으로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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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정말 배우고 나니까 어, 그 이후에 우리 이런 그 심리미술 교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었잖아요.
음, 음. 음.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었잖아요.
네네네네. 예, 예, 예. <laughs> 그쵸, 예.
그죠? 예. 그러고 나서 정말 돌아갔을 때는 저희 딸을, 저희 딸이 미술을 보거나, 그다음 저희, 저희 아이들 교학 과정에서도 지금 영어 교육이긴 하지만, 예, 미술이 예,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 뭐 미술 그릴 기회도 많고, 예, 저희도 어, 이제 음, 그런 미술과 접목시켜서 하는 이제 수업도 많이 하기 때문에, 예, 그, 그 배우고 나서 이제 봤을 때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음. 그쵸. 미술이 또 있죠. 어린애들은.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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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수업도 있다. 어, 어. 다르게 보이죠. 어, 어, 어.
예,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너무 내가 뿌듯하기도 하고 어, 아이들과 우리 어머님들한테도 제가 좀 더 전문적인 상담을 드릴 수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에 정말 하기 잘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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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맞아요. 우리 그 이천십칠 년에는 진짜 자격증 과정을 하기는 한국에서 했지만, 한 세네 번째 이제 했을 때, 삼 기 정도 이제 됐을 때 이제 중국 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소개를 했던 거고, 지금 이제 제가 한참 많은 인원을 이제 배출해내서 어느 정도 저도 이제 심리미술 그런 결과지도 나오고 체계가 잡혔을 때 이제 우리 이화 선생님을 만났는데, 다시 한번 작년에 자격증 수업을 했는데 자기 아이가 네 살 막 이렇게 되니까 그게 이제 비슷한 그런 아이들의 심리를 하다 보니까 어, 막 이제 자기 아이 리아랑 막 이제 계속 이제 어, 빗대어서 생각해서 훨씬 더 그때도 역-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셨지만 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인연이 참 소중해요.
음, 그렇죠.
그쵸. 어, 신기하기도 하고, 어.
예, 예.
이렇게 한국에 오시면 항상 찾아주셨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 뭐 Falling in Art나 <laughs> 지성미 대표님한테 뭐 하실 말씀이나 아니면 또 뭐 이렇게 진짜 우리가 계속 이렇게 일을 해나고 있는 사람으로서 뭐 하실 말씀이 있으세요 또?
네.
음.
음, 일단은 제가 이제 처음 뵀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어, 지켜봐온 지성미 대표님은 정말, 에, 마찬가지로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나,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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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말 매번 만날 때마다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단위로 정말 정말 이렇게 그 시간 관리도 철저하게 하시고 정말 예, 열심히 사시는 분이시고 또 이제 미술 분야에서 전문가시고 어, 심리 미술 심리 쪽에서도 굉장히 계속 업그레이드 해 나가고 계시잖아요.
네, 음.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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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지난번에 어, 우리 그 자격증 공부를 할 때 그 책을 보고 그래도 좀 놀랐어요.
음.
예, 그 어, 자격증 책도 있지만 우리 저쪽에 그 책꽂이에 꽂혀 있는 매 예, 프로그램 자체가 굉장히 체계적이더라고요.
어, 어, 네네네. 프로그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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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떻게 미술을 가르치는데 이렇게 한 타임이 수업에 이제 한 과정에 어떤 교재가 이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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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계절별로, 예, 시즌별로.
예, 예, 예.
예, 와, 정말 대단하시다.
아, 아,
정말 교육에 영혼을 담아서 정말 하시는 분이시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저희 딸도 우리 지정미 대표님한테 정말 맡기고 싶고요.
음, 음, 네. <laughs> 예, 어, 네.
그게 기회만 된다면. 그리고 정말 어, 한국 아이들이 참 행복하구나.
어, 그래.
우리 <laughs> 대표님 같은 분이 여기 계셔서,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laughs> 아, 어.
그래서 저는 미술이 아이한테 얼마나 어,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어, 지성미 대표님께서 계속 많이 선전을 했으면 좋겠고, 굉장히 많은 부모님들이, 어, 미술 심리 어떤 뭐 기초 과정이라도 좋은데, 어, 그거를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시면 자기, 예, 자기 자녀를, 어, 예, 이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 또한, 어, 저희와 같은 이런 교육자들이면 더더욱이나 아이의 심리에 대한 공부를, 어, 미술을 통해서면 더 좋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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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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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더, 어, 이해하는데, 어, 음, 교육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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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지성미 대표님께서 끝까지 <laughs> 정말 이 미, 예, 예, 이 미술 심리의 중요성을 많이 알려드리고, 정말 그냥 교육자가 아니라도 그냥 일반 우리 엄마로서, 어, 엄마로서 이 미술 심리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한다면, 음, 우리 아이들이 좀 더 행복 지수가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끝까지. <laughs> 계속 이래? 아, 알려서, 어, 음, 음. 그쵸. 이런 이화 선생님은 이렇게 모든 것들을 이제 하고 지금까지 우리가 사십 대를 이제 하고 이제 유펜까지 가시고 최종 인생의 꿈은 어떤 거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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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laughs> 네, 최종 꿈.
<laughs> 최종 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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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꿈.
실은, 어, 하나는 제가 저희 아들, 어, 아이들, 예, 우리 저희 아이들과 저희 딸한테 제 책을 선물해 주고 싶거든요.
음. 네. 어, 아이들. 음. 음.
그러니까 인생, 예, 예, 인생 스토리가 담긴 책인데, 그냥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든지, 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하면 너도 해낼 수 있다.
아, 책 출판하는 거? 어, 어. 음, 음. 거 끝까지 해봐라. 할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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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라는 그런 메시지를, 어, 전달하고 싶고요.
음, 음, 음,
어, 두 번째는 실은, 어, 굉장히 교육적으로 우리 교육 자원이, 어, 뭐냐, 풍부하지 않은 이, 그런 이제 낙후한, 어, 도시라던가, 예, 그런 어려운 아이들도 공평하게 그런 좋은, 어, 학습 자원을, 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앱을 좀 개발을 하고 싶어요, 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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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
예, 정말 영어 교육 앱이긴 하되, 어, 저는 이제 이십일 세기에 필요한 소프트 스킬을 키울 수 있는, 아, 그런 어쨌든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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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일매일 열심히 꿈을 향해 뛰고 있는 거죠.
어, 어, 그러면 첫 번째는 어, 책을 출판하고 두 번째는 앱 개발하는 거네?
<laughs> 네. 그렇죠. 네.
어, 나랑 똑같아!
맞아요. 네. <laughs>
저는 이제 책을 한 번을 출간을 했는데 올해 열심히 집필해서 두 번째 책을 또 출간하는 게 이제 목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도 심리미술 앱 개발하고 싶어요.
네. 와, 그러시구나. 오, 진짜요?
네. 그래서 진짜 전 세계에서도 어, 뭔가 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뭐 키트나 이런 것들 만들어서 앱 개발하는 그런 걸 하고 싶어요.
와. 음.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이천십칠 년에 만났을 때는 그냥 실질적으로 아이들을 만나서 수업하는 선생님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세계가 있는지 몰랐지.
음.
그때는 정말 앱이나 뭐 줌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 코로나 이전이니까 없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가 좀, 존버라는 말 알아요?
아, 전보?
어, 어, 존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약간 나쁜 말인데 진짜 버텼다.
예.
어, 어, 나 존버했다.
아, 네네네. 그래.
막 이러거든요.
어, 네네.
어, 그래서 내가 정말 버티고 이걸 이겨내고 이 모든 역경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진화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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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약간 어, 그 선생님에서 아, 이건 이렇게 해야겠다.
음, 음, 그렇죠.
아, 이건 이렇게 해야겠다. 어, 그래서 나도 유튜브도 하게 된 거고 우리 이화 선생님도 여러 영상 컨텐츠로 또 중국에서도 활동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앱 개발도 하고 책 출간, 출간도 하고.
음, 음.
근데 뭔들 못하겠어. 유펜도 갔는데 어?
<laughs> 열심히 해야죠.
뭔들 못하겠어. 이 우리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가 어, 지금도 막 제 친구들이나 아니면 주변에 지인분들도 너무 일하고 싶은데 아니면 일을 하다가도 슬럼프가 오거나 힘들 수 있거든요. 요새 여러 가지 이제 사회가 변화하는 시기다 보니까 그럴 때 포기하거나 힘들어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커리어적으로 자기가 고민하는 여자분들도 있고 또 육아를 해야 되나 뭐 육아를 어, 하기 위해서 일을 그만둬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하는 여자분들이 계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분들한테 우리 이화 선생님이 꼭 어, 해줄 수 있는 말은 <laughs> 그, 어, 어.
음, 제 생각에는 어, 고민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잖아요.
네.
고민이 많을 때는 꼭 공부를 해야 돼요. <laughs> 책을 읽거나 예, 강의를 듣거나 어, 어떤 공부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고 어, 자기 스스로와의 대화 속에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 어, 정말 어, 그 답을 찾는 거죠.
<laughs> 책을 읽거나, 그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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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저도 사십이지만 어, 여성이든 남성이든 사십 대는 정말 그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맞아. 어.
정말 오전 열 시 반밖에 안 됐어요.
<gasps> 음,
예, 그 말인즉 정말 뭐 열두 시도 점심도 안 왔잖아요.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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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 말인즉 정말 뭔가를 어, 정말 도전하기에 어, 절대 늦은 시간이 예, 늦- 절대 늦지 않은 거죠.
절대 늦지 않았다. 절대 늦지 않았다. 어, 어, 어.
예,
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영감을 받으시고, 어, 기분이 좋아지시고 또 우울하시고 뭐 성장이나 이런 것들에 고민이셨던 분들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화 선생님 뭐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아, 일단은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네네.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예, 대화 너무 즐거웠고, 네, 즐거웠고, 어, 화면에 계시는 우리 여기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마지막으로 정말 뭐든지 마음 먹은 대로 어, 된다.
즐거웠죠? 예. 대화하듯이, 어, 어, 대화하듯이, 어. 어, 어, 된다.
어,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예, 정말 그 메시지를 마지막까지 전달하고 싶습니다.
예. 예.
예, 다음 기회에 기회 되면 또 한번 뵙고 싶습니다.
네. 또 한 번, 어, 또 한 번 봐요.
예, 네.
어, 그리고 뭐, 미국 내가 갈 수도 있지.
아, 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예.
<laughs> 네, 아무튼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예.
마지막으로 우리 항상 하는 게 있어요. 어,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알림 설정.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